윈치.
여기 위에 봐봐.
뭐야 이거?
뭐야 너?
<laughs>
뭐 베인이야?
<laughs> 아, 이거 차를 빼야겠네 일단.
이담이요. 이담이요. 어쩌고.
<laughs>
어쩌고 이제.
여기 딸딸이.
에.
야, 이거.
어떻게 했어 그거?
<laughs>
어떻게 했어?
딸딸이. 여기 대딸 쳐줄게.
아!
지랄. 나 일단 여기서 손 좀 보고 가자.
아!
<laughs>
<laughs>
What the fuck.
클래식 버거.
쪼이는 거야 그냥 풀린 나사를.
아, 난 간줄? 뭐야 나 못 움직여 왜?
간 정도는 아니야. 다행히도.
어!
권태훈이 니자. <laughs>
아!
더블 킬.
아! 아!
야, 씨발.
아.
아, 이거 일단은 저거
기분이 너무나 좋아.
<laughs> 네.
어, 클립 따봐 이거. 나 어떻게?
이거야.
기분이 너무나 좋아.
<laughs>
꺼먹 꺼먹 번쩍
<laughs>
제대로
아, 기분 좋아. 아, 기분 좋아. 아, 기분 좋아.
바퀴 좀 조여봐.
아. 아.
<laughs> 이 새끼 뭐야?
아.
기분이
아.
기분이 너무나 좋아.
<laughs>
꺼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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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.
씨발, 뭐 씨발. 살짝 버튼 누르면은 말 나오는 그런 인형처럼 씨발.
<laughs>
받고 나서 <laughs> 씨발 나중에.
<laughs>
아우, 뭐 지가 버려.
여기 이거 위에 레전드 아이템 있어.
뭔데? 오! 잠깐만 나 꼈어. 권태훈
응?
살려줘.
그것 때문에 가라한 거야.
권태훈! 나 이거 죽지도
<laughs>
쓰레기.
못해.
에,
쓰레기 같은 놈.
나 잡아줘.
이거나 처먹어라.
잡아줘.
<laughs> 이시 같은 새끼.
<laughs>
너희 평소에 까불지 좀 말지 그랬어, 이 쓰레기야.
씨발!
아, 큰일 났네.
네.
씨발!
아, 기분이 너무나 좋아요. 여기 점프해. 아, 지랄하지 마. 야, 야, 뭐야?
<laughs>
예? 뭐야, 이거 물속으로 들어가지네? 악어떼가 다 온다.
악어 또.
으,
악어야, 밥 먹자. 야, 못 먹겨. 아니, 안 먹혔어? 러기?
피했어, 임마.
흠흠.
뭐해?
안 됐다. 아빈치 해야겠다.
아니, 왜 팔이 더 길어?
왜 그래?
나 죽었어.
이씨, 이씨, 이씨,
여기 현실 따라가는 거야.
아.
이.
아, 살려줘.
팔이 더 길어!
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? 좆됐네. 응? 이거 그냥 일로 떨어지면 되겠는데?
<laughs> 아니, 왜 더 길어?
잘만 떨어지면.
<laughs>
낙법만 잘 치면?
아무도 내 맘을 모르죠.
야, 이러면 됐다. 위치를 땡기면 돼.
I can't stop love.
새끼 뭐해?
아니, 안 깔아줘.
아, 새끼. 으려, 으려.
예? 그래서 부시 플레이를.
여기 부시 플레이란 말도 알아?
일로 와, 이년아.
어! 너 뭐야?
바로 뒤치기 후시플레이.
으, 으,
아, 씨발.
아무도 내 맘을 모르.
그 새끼가 죽었구나.
러기 나 살려줘.
나 어떻게 살리는지 몰라.
Love, love.
러기. 그냥 와서 F 눌러줘.
나 어떻게 살리는지 몰라.
아무도.
아이, 씨발, 아니지, 러기, 이거.
<laughs> 난 몰라, 난 몰라, 정말로 몰라.
러기, 나 데리고 가서 F 눌러줘.
건편 애교봐라잉. 야무컷.
<laughs> 러기 뭐해, 이 씨발.
<laughs> 지금 말만 들어도 뭐 했는지 알 것 같네.
러기 죽어있는데 대따를 외쳐, 씨발. 러기 살리라고. 오케이. 아, 이제 그만하자, 러기.
그래.
<coughs>